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간호대학장 임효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가 올해도 학술제 및 홈커밍데이를 했는데 2025년 학술제 및 홈커밍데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사진과 간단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학술제 영상을 볼 텐데, 학술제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하는 거냐, 포스터를 각 학술 동아리에서 연구를 한 후에 포스터를 게시하거든요. 일단 게시도 하고 구두 발표도 하는데 그 포스터 게시를 이렇게 간호학과 로비에다가 게시해 놓은 거예요. 학생회 선생님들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각 학술 동아리에서 포스터 한 것을 전시하고 있죠. 간호대학 로비도 한번 보시고 다양한 학술 동아리에서 이런 식으로 포스터를 게시한다, 이 정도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학술제 할 때 건양대학교 의료원에서 간호학과 재원동문회, 간호학과 그 건양대학교 병원에 근무하는 건양대학교 간호대학 출신들이 동문회, 재원동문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화환도 보내주시고 항상 발전기금도 보내주시고, 저희 재원동문회 회장님이신 이영자 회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화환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또 저희 뭐냐 이거, 아유, 건양대학교 병원 간호부장님, 또 이기현 부장님께서 홈커밍데이와 학술제 축하한다고 이렇게 화분도 좀 보내주셨고요. 또 대전광역시 간호사 회장님, 아유, 박순선 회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박순선 회장님께서도 이렇게 화환을 보내주셨어요. 박순선 회장님은 또 요번 저희가 간호대학 개설 30주년 행사를 또 진행했기 때문에 특강자로 모시기도 했는데 특강도 해주시고 이렇게 화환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저희 이렇게 바베큐 파티, 홈커밍데이 바베큐 파티는 감성 조명과 함께 이런 식으로 행사가 돼요. 굉장히 감성 조명과 함께 이 학생들이 같이 즐기고 먹고 하는 시간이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음악도 잔잔하게 간호학관 앞에 있는 로비에서, 그러니까 앞마당에서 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감성 조명과 함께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죠. 요번에는 저기에 보이듯이 그 오뎅꼬치도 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오뎅꼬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뎅꼬치도 이렇게 했었다. 시작하기 전에 행정실 선생님들이 준비하는 모습이고요. 이번에 간호대학 행정실 선생님도 너무 수고 많으셨죠. 딱 봄에 저희가 행사를 하기 때문에 옆에 이렇게 꽃이 만발한 영상을 볼 수 있고, 행사를 주관하는 여기 남자분 이렇게 사장님이시거든요. 사장님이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계신다.
끝나고 나서 우리 행정실 선생님들과 간호대학 보직자 선생님들이 이렇게 테이블 하나하나 다 정리하고 이랬어요. 여러분, 간호대학 학생 여러분 모르시죠? 여러분은 다 갔지만 우리 간호대학 행정실 선생님들과 보직자분들이 남아서 이렇게 행사장을 정리도 했다. 얼마나 정말 너무 헌신적인 사람들! <laughs> 이런 행사를 위해서 학생들이 너무 많이 왔죠. 저희가 예상을 한 400명 예상을 했는데 550명, 550명이 와가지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즐긴 것으로 파악이 됐어요. 저랑 또 학과장님이 행사 전에 사진을 찍는 모습이고요. 간호학과 앞마당이기 때문에 반대편에서 찍었을 때 또 이렇게 한꺼번에 왔을 때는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왔더라고요. 저희 학술제 끝나고 나서 단체 사진을 이렇게 찍었는데요. 그 재헌동문회 회장님, 또 간호부장님, 박순선 회장님, 또 선배님 다 오셔가지고 또 교수님들과 오셔서 단체 사진을 찍어주셨죠. 화이팅 하는 장면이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봐도 너무 감사하네요. 졸업생 여러분과 교수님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그동안에는 굉장히 좀 큰 홀에서 했었어요. 리버럴 아츠 홀이라고 메디컬 캠퍼스에서는 가장 큰 행사장에서 하다가 저희가 바베큐 파티 자체를 간호학관 앞에서 하기 때문에 간호학관 강당에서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더 소박하고 따뜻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앞으로도 간호대 강당에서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소하는 <laughs> 모습을 또 이렇게 사진 찍어줬고, 학생들이 다양하게 식사를 즐기는 부분, 학생들이 이제 거의 다 끝나고 가려고 하는데 그때 돼서야 감성 조명이 빛을 발하더라고요. 나 너무 아까워서 이거를 사진을 찍었네요. 지금 먹어야 되는데, 지금 와서 먹어야 되는데 한 5시에 시작을 했더니 밝을 때 이미 다 끝나버렸더라고요. 그리고 귀빈들 코사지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우리 부장님이, 교학부장님이 사진을 또 예쁘게 찍어주셨네요. 학생회들이 수고를 많이 해가지고 학생회들은 먼저 식사를 저희가 하게 했었어요. 그래서 학생회들 했고, 학생들 먹는 모습을 저희 간호학과 교수님들하고 행정실장님, 행정실에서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죠. 우리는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바라보고 있었어요. 여러분들의 이렇게 먹는 모습, 또 선후배들 간에 교류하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따뜻한 눈길로 바라보고 있었죠. 여러분도 좋았죠? 그래서 날씨도 너무 좋았고 비 올까 봐 걱정했는데 날씨도 너무 좋아서 이렇게 따뜻한 사진들이 연출이 된 것 같아요. 다들 좋다고 해줬는데 정말 좋았죠 뭐. 단체 사진 옆에서 찍은 모습도 확인할 수 있고요. <laughs> 또 이렇게 발전 기금을 내러 그 선배님들이 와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꼭 이렇게 발전기금을 주고 가세요. 요번에는 01학번, 01학번, 11학번 선배님들이 오셨는데 대표로 이렇게 오셔서 발전기금도 기탁해주고 가시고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고 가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희는 이런 학술제 및 홈커밍 데이에서 선배님을 초청할 때 10년에 한 번씩은 학교에 방문하자라는 모토 아래 졸업한 지 10년, 20년, 이제 30주년 됐으니까 30년 된 그 선배님들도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0년, 20년 된 선배님들이 왔다 가셨습니다. 발전기금 이렇게 주시는 모습, 따뜻한 사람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선배님들이 오셔가지고 귀한 말씀 해주시고 가셨고요. 보건교사로 근무하시는 분, 아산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 건양대병원에서 계신 분, 이분은 지금 임신 중에도 오셨잖아요. 이게 버버리 입고 계시는 분은 임신 중에도 와서 후배들 격려해주고 발전기금도 기탁해주고 이렇게 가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저희가 학술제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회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도 소개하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간호대학 소식지라든지 매월 달력을 발간하고 있다는 설명을 하고 있고 간호대학에 대한 소개 1, 2학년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밝을 때 이렇게 다 먹고 가가지고 진짜 따뜻할 때 <laughs> 못 봤네. 따뜻할 때 못 봤어요. 그리고 그 학술제에서 잘 발표한 사람에게는 저희가 또 시상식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연수했었던 프로그램에 대해서 또 일본 연수 갔다 온 학생이 대표로 발표하는 시간도 있고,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와서 듣죠. 그리고 로비에 있는 LED 간판에는 우리가 이번에 27회 간호학과 학술제, 17회 홈커밍데이를 진행하고 있다. 또 경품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 이런 알리는 화면, 그리고 포스터. 너무 사랑스럽게 잘 만들었죠. 이거 누가 만든 거야. 너무 따뜻하잖아. 요번 그 주제는 디지털 헬스케어와 간호의 미래라는 주제로 해서 AI 시대에 이 디지털 헬스케어 어떻게 간호와 접목할 수 있는지 그런 것에 대한 학술제와 특강을 진행했어요. 제가 말을 하고 있고 우리 이기영 간호부장님, 건양대학교 병원 간호부장님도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요런 음식들 대부분 바베큐 파티니까 그 바베큐 이외에도 야채라든지 소야, 소세지 야채 볶음 이런 것들. 하얀색 옷 입고 있는 사람들은 학생회가 많아요.
그리고 여기 총장님도 오셔가지고 저희 간호대학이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후원하고 계시고, 저번에는 앉아서 우리가 그 홈커밍데이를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스탠딩으로 이렇게 무대를 마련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총장님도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제가 제일 먼저 그 쌈을 싸먹고 있었거든요. 반대편에서. <laughs> 그거 보면서 아, 간호대 학장 너무 잘 먹는다. 제일 제일 먼저 먹고 있냐 이러면서 놀리시면서 지금 축하해주고 계세요. 너무 감사하신 분이에요. 이번에도 우리가 이렇게 홈커밍데이를 이렇게 크게 할 예산이 많지 않았는데 학과평가에서 1등을 했거든요. 저희 대전이랑 그 글로컬 캠퍼스랑 메디컬 캠퍼스랑 합해서 39개 학과 중에 1위를 간호학과가 했기 때문에 인센티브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인센티브 있는 그 금액으로 학생들에게 환원하고자 이런 행사를 진행했는데 그것에는 또 총장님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어때요? 나 사회생활 잘하고 있나요? <laughs> 임효남 사회생활 잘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학술제에서 발표한 학생들에게, 우수 학생들에게 이제 제가 시상을 하고 있고, 잘생겼다! 학생회 학생들 너무 수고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했는데 너무 저작권에, 너무 초상권에 위반이 된다면은 제가 나중에 블러 처리해드릴게요. 우리 선배님들이 이렇게 앞자리에 오셔가지고 여기 임신아 선생님도 오시고 해가지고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 졸업생들이 있는데 가르쳤던 교수님들이 10년, 20년이 지나고도 계속 계시니까 교수님들하고도 교류하면서 따뜻한 시간을 보냈죠. 그리고 요번에는 그 박순선 대전광역시 간호사 회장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디지털 헬스케어와 미래에 대해서 또 간호법에 대해서 시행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설명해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런 귀한 걸음 해주신 박순선 회장님께도 또 영상으로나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때요? 임효남 <laughs> 사회생활 잘하고 있나요? 대학 발전기금을 주고 가신 우리 선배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선배님 한 명 한 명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은 교수님이 오신 장면들, 그리고 바베큐를 구워주시는 분들, 그리고 저희 보직자 분들하고 행정실 선생님하고 단체 사진을 중간에 찍은 사진이고요. 또 이쪽에서도 찍고 저쪽에서도 찍고 여러 각도에서 좀 찍어봤습니다. 외국인 유학생들도 이 시간을 즐기고 있고요. 또 저희 과잠, 너무 예쁜 과잠 입고 있는 학생이 있는데 이렇게 과잠 입고 여러 학생들이 스탠딩 무대에서 즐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화환 들어온 것들만 좀 정리를 해봤었어요. 이렇게 좋은 화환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박순선 회장님도 감사하고 단체 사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그렇죠. 언제나 모든 행사에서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게 제 맛이죠. 이런 거 해야 됩니다. 이런 거 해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졌다 라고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 내년에도 또 이렇게 할 수 있을지, 이렇게 큰 규모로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항상 학술제와 홈커밍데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선배님들을 위해서 따뜻하게 저희 간호대학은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